가자, 가자, 가자.
이제 이긴다요.
이게 뛴다, 이게 뛴다.
리신도 오는데? 가능하겠어?
아, 이 새끼 피 없는데 씨발 집을 안 가네.
어, 무빙, 무빙.
아, 됐나 보다.
아, 카톡 답장하다가, 씨.
또 올라와.
또 온다, 또 온다. 아, 씨발, 플래시.
아, 쟤 왜 저래?
못됐다, 이거. 난리 났다.
아, 조졌네.
아, 파이크도 그랩이지? 씨발. 일단 얘 플래시. 약간, 씨발. 풀그랩 조심.
아, 저 씨, 저 씨발년.
오, 나이스.
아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언제 왔대?
아, 진짜 니들 너무 더러운 거 아니니? 이번판 어드밴티지를 좀 크게 주는데,
더럽게 하네, 게임. 더럽게 한다고 잘하는 거냐? 짜증나게 한다가 잘하는 거야, 이제?
형, 다 피 없다. 이 새끼 다 피 없다.
그대로 나 Q가 없어, 어차피. 풀 있을 거 아니야.
아, 이 새끼 너무 띠꺼운데?
아, 잘았어요.
개인 풀 있어?
몰라.
또 있걸요?
밑에서 안 썼으면 있어.
싸워봐. 근데 없다.
리신 미드갱! 살려줘! 아,
이 렙이야, 이 렙.
뭐라고.
아, 미쳤네, 저거.
어, 우경 좋았다.
무한갱이야, 그냥.
아, 나도 한번 가져. 아, 근데 파이크, 씨발, 도주기가 너무 좋아가지고.
제가 들어올 때 맞, 받아쳐야 돼, 이건.
리신 왜 삼 킬이냐?
죄송해요. 와.
또 왔어? 어, 저 새끼들 왜 저래?
어.
아까부터 저지랄해. 바텀에서도 저지랄했어. 귀여운 녀석들.
아, 존나 아깝네. 아, 강타 이 초인데, 아.
아이, 우리가 라인이 밀려있으면, 밀었으면은, 나도.
아, 존나 짜증나, 씨발.
아, 이 새끼. 이거 얘 궁 뺏으면 어떻게 되냐, 나? 나 평타 쳐?
너 굴 계속 꽂을 수 있어.
아, 그래? 내 스킬은 못 쓰고?
어. 은신이야, 은신이야. 모르겠어, 그냥. 아, 쓸 수 있을걸? 내가 한 번 당해봤어, 개인 할 때, 씨발.
그냥, 그냥 육, 육 레벨 빨리 찍을게, 그냥. 다들 사려?
어, 와. 쫄았네, 씨발.
나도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요즘 괜찮은 것 같은데, 근데? bottom 없어.
파이크가 라인 클리어가 안 되니까.
내가, 내가 맞아줄게, 대신. 그래, 못 맞아줄 것 같아, 미안해. 일단 얘는, 아, 잠깐만.
하고 있다고.
이건 바로가?
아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 선방했네.
어, 다
<clears throat>
얘 구름이 빠졌잖아.
어?
아? 어어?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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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못 잡아.
어때? 멋지?
아, 짜증나, 씨발, 왜 이래.
아, 이번 판 에이피가 너무 많아서 에이피 가면 안 되겠네.
눈을 떴어.
미드 미아야. 나 육 렙. bottom 가볼까? 아, 라인 너무 많지?
어, 이거 블리츠도 와서?
미드 미아. 다시 왔다. 집 갔다 왔다, 쟤.
해돌려.
하루 종일 싸워서 진짜 씨에스를 못 넣네. 제발.
여기 리신.
야. 바이게 싸움 할 거야?
안 해, 안 해, 안 해.
안 할 거야? 우리가 먼저 가긴 하는데, 이번 바이게는.
어, 나도 궁, 나도 궁 있긴 해.
나 육 렙 찍을 거야.
해도 될 것 같은데?
지금 여기서 제압 한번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.
나 블루 먹어도 되냐? 그럼 육 렙인데?
어, 먹어, 먹어.
좋겠어.
아, 조졌다.
야, 다 미드 간다.
아, 궁대기 할게.
bottom 가야 돼, 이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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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내가 먼저 들어갈게.
어, 계속해, 계속해.
계속, 계속해, 계속해, 계속해.
어, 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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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, 잠깐만, 형 끌리는 거 아닌데?
그리고 불용 땡기면 이득이네.
근데 왜 리신 제아킬 아니야? 한번 죽었나?
너 아까 한 번 먹었잖아, 버텨보자.
이거 가능하겠어?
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위험하다. 파이크 때문에, 파이크 때문에.
어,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파이크는 여기에다 내가 묶어두고 있긴 해.
아, 근데 안 돼, 안 돼.
근데 파이크 궁도 없어.
이거 아, 이걸 안 먹으면 마음이, 어, 이발, 아깝다, 이거 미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거 쳐보지, 한번. 내가 어그로 존나 끌고 있어.
아, 이거 불용 뺏겼다.
나 텔 있어. 나 더 왔어. 텔 있다니까?
아, 나 체력도 별로 없어. 그냥 줘, 그냥 줘, 줘, 이번에 줘.
아, 아까운데?
아니, 들어갈 수가 없어, 지금. 체력이 너무 없어.
뭐야, 이거 베인공 개쓰레기인데?
트페랑.
아, Q 쓸 때마다.
야, 이거 가보자. 우리, 우리 집에 가보자.
아, 리신 오겠다, 리신.
우리 먹어, 리신이랑. 아, 씨발. 손에 먹는데.
풀 있냐? 가자, 가자, 가자.
이게 이긴다야. 이게 뛴다, 이게 뛴다.
리신도 오는데? 가능하겠어?
아, 이 새끼 피 없는데 씨발 집을 안 가네.
어, 무빙, 무빙.
응, 집 갔어.
그,
나 신한카드인데?
그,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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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! 아!
<laughs> 나 일부러 사운드만 들어가도 존나 재밌다. <laughs> 파이크 곡이 제일 사기 아니냐? 그럼 진짜 막타 다 치잖아.
형, 이 새끼 풀 없어.
파이크, 파이크, 파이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와, 바로 로밍 갔네? 태어나자마자.
어, 그래서 부럽다.
눈을 떴.
아, 빨라. 뭐야. 아,
와, 파, 파이크 똑같다.
다이브다. 어, 왜 이렇게? 일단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왜 타?
나 십일 번.
하고 있어, 그거.
아깝다.
아, 쟤 궁 있지 않아?
형 먹어, 형 먹어.
아, 김어디!
텔 없지, 동환아.
이건,
아, 방금 근데, 아, 좀 아깝다, 킬.
사랑이 좋겠.
그러네.
여기 리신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아니, 리신 top에, top에 집 갔어.
삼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킬 존나 많이 나왔어.
아, 그래도 top 베인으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
어, 리신이다.
나이스 무빙.
뭐하는 새끼 저거?
아니야?
이거 와드야.
잡아, 잡아, 잡았어.
오, 뭐야. 골카 씹혔다.
어.
까비.
야, 나도, 나도 일 킬만 주라.
같이 밀어줘. 텔 없거든? 여기서 돈 좀 뜯자.
어.
뭐, 뭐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, 뭐
오. 미드 피지컬 터지는데, 갑자기?
스페만 하면 도파가 된 기분이야.
하는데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?
어, 나는 도파다.
<laughs> 오, 오. 농협, 농협은행, 농협은행, 농협은행.
어차피 궁도 없어가지고. 이 새끼 방어 타고 Q 날릴라 그러.
이거 있어봐.
어?
어?
어, 그냥 어디가 해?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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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가고 있어, 나 가고 있어. 나이스.
갔다?
상기동력이네.
어, 해도 돼, 해도 돼. 아, 나 끌렸다.
아니, 일어나. 아,
들어가.
뭐야, 뭐야, 뭐야.
까비. 아, 내 그, 괜찮으면 할만해.
아, 그랩이 너무 좋네.
어,
형, bottom에. 리신.
응. 가.
아, 쟤네는 진짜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거의 키링이 최우선이다.
얘네 미친, 그냥 미, 이 새끼가 내가 보기엔 미친놈이야, 그냥. 그냥 이 새끼 게임 라인전 할 생각이 없어.
형, top에 한번 타볼까, 궁?
어, 괜찮은데?
한 대만. 나이스.
음,
아, 리신 용 안 갔으면 내가 용 달릴게.
어, 타워 밀자, 형.
예. 아주 good, good.
아, 얘네는,
어, 이거?
뭐야.
생각 게임을 한다.
나 여기로 가고 있어.
어, 이 새끼 내, 나 잡을 수 있었는데.
어, mana가 없는데, 형? 어, 파이크도 왔다.
나 뺀다. 나 빤스런 중.
어. 쟤네 그냥 라인에 관심이 없네.
기다려고 지나가고. 어,
용 가자, 용. 용 가도 되겠다.
어, 파이크 이쪽이야.
원 라인만 받고.
파이크 온다, 파이크 온다. 뒤에 봐줄게. 파이크 온다.
어, 파이크, 레드 쪽.
파이크.
야, 뭐해, 태훈이 어디가?
나 여기서 이대일하고 있는데? 뭐야, 팔콘 나왔어, 팔콘. 어, 뭐야? 아, 둘이서 걔를 못 잡은 거야? 왜 죽었어?
그냥 원콤 났어, 원콤.
아, 그래? 아, 나 일부러 둘이서 잡으라고 이대일하고 있었거든.
왜, 넌 도파다, 넌 도파다. 좋아, 너는 도파다. 넌 도파다. <laughs> 어우, 너 둘이.
파이크 궁 쓰지?
야, 둘이 무슨, 막 몇백 판 해본 애들처럼 잘 맞냐?
아, 이 새끼 공실걸.
누구?
루시아.
아, 그거 먹고 싶은데.
빼자. 이득 많이 봤다.
아우, 존나 쓸모없는 공.
어.
여기다 떠봐, 여기다.
어, 뭐야? 어, 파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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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크. 어, 나 진짜 좀 속상해. 진짜.
나이스.
좀 하라니까.
전력 먹자.
어, 전력 먹자. 리신 여기 있다, 리신 여기.
형 bottom 사려야 돼.
아, 진짜.
파이크 안 보인다 계속.
어? 어, 어, 뭐야.
파이크 바텀이야. 대놓고 있었어, 지금. 여기 다 올라감?
저 새끼 씨에스 육십 개야.
아, 쟤네 그냥, 그냥 개싸움한 애들이야. 야, 한번 있어보자, 종원아. 한 번만. 가자, 여기.
어, 블리츠까지 오는데 이거?
가자.
살짝 위험한데?
우리 가줄게, 우리 가줄게.
이거 각이다, 각이다, 개각이다.
나이스. 아무궁 뭐야?
아이고,
아, 까비.
아, 죽었다.
아, 이래서 이런 소리 나면 존나 개 똥게임이라서.
어, 맞아. 개똥게임.
쟤네가 운영, 운영 좀 했으면 우리 졌어.
맨날 운영 어떻게 해.
아니, 저거는 걔네는 끝도 없이 들어오는 조합이라 그냥 우리가 잘 받아치기만 해도
초반에 이득 많이 봤다, 너.
어, 유튜브 홈피다. 얘 나
끝내, 그냥 끝내버리자.
아, 근데 좀 사일러스 hard, hard carry긴 하다, 이거.
아니, 트페지. 무슨 소리야.
어.
아, 아니다. 트페, 트페는 나.
다 잘했어. 내가 어딨어.
저 새끼 뭐하는 새끼지? 아! 아!
<laughs>
이즈도, 이즈도, 아! 오.
무의미해, 무의미해.
아!
어디 해야 되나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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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죽여, 죽여, 그냥.
아, 거기 와주죠.
나 전멸 있어. 미드 가자, 미드 가자.
미드 가?
죽여. 뭐?
야, 기다려봐. 이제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자.
야, 파이크 공으로 죽이면 나도 죽일 수가 있네?
몰랐냐?
아, 씨발!
어, 힘들다! 야!
아, 씨발, 못생겼어. 아, 아, 좋았다. 아, 씨발. 이 새끼가 너무, 이 새끼가 너무 안 돼.
근데,
어!
아, 아, 존나 쿨이야. 아, 또 못 끝내겠는데?
뭔 소리야, 옆에 애들 있었는데.
아, 그냥 바로 쳐.
바로 쳐, 바로 쳐.
아, 씨발. 그래서,
아, 군면제라고, 씨.
낚시하자. 낚시가 있는데? 되는 거야?
나 뭔데?
여기서 또 비벼진다, 잘못하면.
아, 아니다, 아니다, 이거, 아니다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이거 끝나겠다, 끝나겠다. 게임 끝나겠다, 이거.
내가 이니시 할게.
사일러스야.
나 가면 이니시.
야, 기다려봐. 나 조냐, 나 조냐 있으면 조냐 찬 다음에 제발. 나 조냐만 차고.
내가 이니시 할게.
뭐야.
어그로 찢었어. 어그로의 제왕이야, 나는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개새끼 저거 죽여야 돼, 저거. 너무 띠꺼웠어.
킬.
리그몬을 죽어라, 이 새끼야.
마무리.
아, 방금 오인궁, 오인궁이었어, 오인궁. 오인궁 오랜만에 해봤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그로쟁이. 아, 이 새끼들 태그를 모르네.
아, 스크림 좀 구해봐.
이 시간에 있을까?
막판이나 하자.
형이 웬일로 일찍 가?
나 팀플 해야 돼.